안녕하십니까. 대전대학교 푸른별 20기 주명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홍보대사 세 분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분 아니에요.
예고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이 도강자 마지막 편인데요. 창경님, 마지막 편인데 처음 출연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아, 저 그동안 너무 출연하고 싶었는데 불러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나경님, 저희 도강자 편 중에 가장 인상 깊게 보신 편이 있으실까요?
저는 군사학과 편을 진짜 인상 깊게 봤어요.
왜 군사학과 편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가장 인상 깊게 봤어요.
저희가 이번에는 마지막 편인 만큼 좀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싶어서 학과도 동아리도 아닌 이제 환경미화원 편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 멘트 한번 치고 시작해 볼까요?
오늘도 저희는 출석부에 없는 이름을 씁니다. 학과든 동아리든 어디든 됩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미화원 최재신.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하루 이제 체험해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 뭐 복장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요거 잠바 갖고 나와. 옷하고 야, 이 잠바 하나 더 줘봐.
아, 잠바.
야, 여기 있네.
창경이 형 이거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남자분들은 이걸 입어.
어? 두 개?
이거.
후리스를 밖에 입어야 되나?
안에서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고 밖에는 이거.
여기 놔둬, 이거. 그거 입으시고 여자분들은 이거를 입어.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러면 한 팀은 밖으로, 한 팀은 안으로.
그렇지. 이렇게 한 팀은
그러면은 저기 명아랑 창영이 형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 돼.
바깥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럼 어디요?
저희 바깥에 하겠습니다.
이긴 사람이 어디죠?
바깥에?
네, 바깥.
창경이 잘 어울리세요.
화장실에 가면 일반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잘해라 잘해라.
이렇게.
그래갖고 12시까지.
무슨 소리인지 알죠? 분리를 해서 담아야 되고, 이 언니도 이리 와봐요. 이거. 제가 이거를 일단은 여기를 쓸면서 해야 돼요. 이렇게. 응? 장갑 끼고 한번 해보세요. 그거 들고 해야 돼. 이리 와봐요. 내가 그거 벌레는 하나씩 줄게. 이렇게 쓸면서 들어와 봐요. 저기.
이렇게 해갖고 저기 화장지 앞에서 모아. 어딨어? 저 남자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빗자루 여기다 놔. 그리고 이거 큰 거는 일반 쓰레기 담을 거예요. 이제 쓰레기가 없네, 일반 쓰레기는. 그러면 일로 와봐요. 그거를 갖고 여기 들어와서 얘를 밟으면 열려요. 한번 밟아봐요. 밟고 생리대를 여기다 담아. 이렇게 하고 얘 누르면 물 내려가요. 닫힌 상태에서 눌러요. 튀니까. 그리고 열어. 열고 이렇게 보면 이런데 뭐 있어요. 이렇게 누렇게. 응?
네.
보이죠? 그럼 이렇게 닦어.
네.
그러면 안 되니까 일단은. 그죠? 이렇게 하고 옆에로 가. <laughs> 그게 안 해도 그래서 힘들어요. 응. 잘 하시네. 그리고 얘 물 내리고 이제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려봐서 깨끗하면 되고, 그죠? 깨끗하네. 여기 거를 담아요. 이제 여기다 화장지. 그리고 얘는 저쪽에다 담아요. 일반 쓰레기니까. 이모들은 맨날 이걸 해요. 이렇게.
아, 예.
<laughs>
여기 몇 층까지 있죠?
아니요, 여기는
여기 한 층만 해도 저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네. 아, 그래요?
세 군데예요.
2층에 세 개가 있어.
세 군데.
아, 그래요?
이제 이거 하고서
<laughs>
그 1층에 화장실 몇 개 있는지 아세요?
세 개? 이거 계속 바뀌기 전에.
네, 1층에 여기가 중앙이고 왼쪽 오른쪽에 하나 있어서 3개고 또 그렇게 5층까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9개 해야 되는 거예요. 4층, 5층 간다고 하셨는데.
아, 그래요? 아, 다행히 5개 전체는 안 하나 보네요. 그러면 앞으로 8개만 이대로 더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남자 쪽은 남자가 가보세요.
화이팅 하세요.
아, 죄송해요. 가위바위보 써서.
자, 이거 마법의
쓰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빗자루 아니에요?
요걸로 쓸어갖고 담아야 돼요. 그렇지, 앞에는. 이렇게 쓸어갖고 모아서 담으면 돼요.
누나 가위바위보 할까요?
응. 내가 쌀에다 하나 더 필요하면서 갑자기. 아니, 뭘 필요 이렇게.
잘하죠?
네. 이렇게 눕혀갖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와, 스냅이 다르시다.
예? 이게 잡는 것도 이제 이렇게 해서 해야 덜 돼 그냥.
확실히 다르네요.
오, 스냅이 완전 다르신데?
이렇게. 그래야지.
영아 씨, 아침에 1교시 수업 갈 때 보면은 여기 미화원분들 항상 청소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때마다 어땠어요, 마음이?
저는 되게 추운 날인데 많이 힘드시겠다. 근데 그리고 맨날 이렇게 청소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죠.
맞아요.
그냥 보기에도 깔끔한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의미 있게 도강자 마지막 편에 저희가 매번 오프닝 때 학과든 동아리든 어디든 간다고 했으니까.
진짜 어디든 와버리네요. <laughs>
네, 오늘 학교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와봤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아, 너무 커.
쟤 다른 건데? 어? 되게 무겁걸라? 무겁지? 네. 되게 가벼워. 근데 이제 내가 할 얘기는 우리 학생들 이제 이모들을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심정을 해주는 것도 감사해.
네네.
근데 이제 지금은 그전보다 뭐 많이 좋아졌어. 우리 학생들이 저기가. 근데 이제 담배를 일단 피는 거는 뭐라 할 수가 없잖아.
그쵸.
그러면 재떨이가 저쪽에 있어. 그럼 재떨이가 딱 있잖아. 그럼 재떨이를 꺼주면 좋은데 재떨이를 놔두고 다 어.
바닥에 버리니까. 아, 그렇네.
이모들은 고구마 조금 해주면은 감사하겠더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응.
확실히 전하겠습니다.
응.
방금 들으셨죠? 저희 이제 담배꽁초 관련해가지고 이제 막 바닥에 버리시고 하는데 저기 보이시는 저희 학교 주변에 이제 흡연 관련 시설이 굉장히 좀 뭐 많은 건 모르겠지만 담배를 안 펴가지고 어느 정도 있으니까 또 흡연실에서 흡연하시고 이제 쓰레기통에 잘 가세요. 흡연실에서 흡연하시고 이제 담배꽁초 잘 끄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와, 여기 휴지도둑이 왔다 갔나 봐요.
와우.
아, 아, 이거 뭐야?
와.
다 했어요?
예, 다 했습니다.
<laughs> 잘하네.
주영님 보시면 이렇게 화장지가 떨어져 있는데요.
네.
제가 양심 고백하자면 저도 초등학생 때 화장지 이렇게 뭉쳐가지고 막 벽에 던지고 그랬었거든요.
네.
아, 그때
네.
미안 어머님들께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와, 뭐야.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물을. 오.
다 했어요?
예.
이렇게 내리는 거죠?
네네, 맞아요.
소변 이렇게 했어요?
예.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네.
저도 저기 끼고 싶어요.
왜요?
저기 뭐 웃음소리 나고 화기애애한데요?
저희도 화기애애하잖아요.
저희 칙칙하게 지금 남자 두 명이서 이러고 있죠. 저 혼자서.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꾸 사람들이 쳐다보는데 저 뭐 잘못해서 이러고 있는 사람 같아요. <laughs> 생각을 좀 해보니까 막 사회봉사.
아니에요. 다 좋게 봐주실 겁니다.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원희 씨는 되게 웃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뭐 되게 죽을라 했는데.
여기서 쓸어야 돼. 아, 뭐야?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갈아줘요, 저희가. 아, 지금은 되네. 내 화장지를 갖고 올게요.
대박이다.
냄새.
와, 여기 진짜 썩었다.
껴야 될 건데. 얘를 갈려면 껴요.
갈치 아닌가요?
아니야, 괜찮아요. 이게 저기 내가
갈치.
아니.
심정이 어떠세요?
담배를 안 펴가지고 재떨이 냄새 맡으면.
자꾸 하나씩 벗으시네요.
네?
자꾸 하나씩 벗으시네요.
네. 더워요.
다음 벗을 것도 있나요?
네? <laughs> 뭐 바지를 벗어야 되지 않을까요, 다음에?
좋습니다.
다 돼요.
고생하셨어요.
야, 안 힘들어 보인다?
어? 야, 나 차에 있어요. 얼마나 힘들게 들어. 영화는 항상 옷을 하나씩 벗어서 지금 이러고 있잖아.
네, 나 알배기 이야기, 알배기.
네, 오늘 이렇게 도강자 마지막 편인 환경미화원 편을 촬영해 봤는데요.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마지막 촬영인 만큼 뜻깊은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이제 따로 촬영하셨는데 혹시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평소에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이거 방금 도와드리는 것도 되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학교 이렇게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머님들의, 이모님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체험해보면서 환경미화원 분들이 정말 고생이 많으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어요.
20기의 도강자는 여기서 끝이 났지만 아직 못 가본 학과나 동아리가 많기 때문에 21기 분들도 이 콘텐츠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출연해주신 분들, 그리고 제일 고생한 홍보대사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푸른별 20기였습니다. 안녕!
안녕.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